많으니까 되게 궁금했었어요. 막 김치맛 나는 시즈닝도 있고 그러니까. 근데 이번에 스페인에서 나온 제품인데 이탈리아 치즈맛, 오리지널 치즈맛, 트러플 버터맛, 베이컨맛 이렇게 네 가지. 그렇지만 저는 거짓 없이 정말 솔직하게 리뷰를 할 거기 때문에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그 우리 과자 먹을 때 그 치즈맛 과자 먹잖아요. 그 남은 가루 있잖아. 그런 느낌. 그래서 향은 일단 진짜 거부감 없는? 저는 막 이런 게 되게 냄새가 세고 이럴 줄 알았는데 전혀 그런 거 없고 그냥 진짜 과자 가루 냄새? 스낵면 3개랑 불닭볶음면 준비했습니다. 이렇게 해서 똑같이 먹어볼게요. 근데 나는 이게 놀랬던 게 식물성 원료로 고기 치즈를 풍미를 재현한 거야. 졸라 건강하다는 거지. 맛은 있는데. 맛있는데 몸에 좋기 힘들어. 그리고 솔직히 말하는데 저는 절대 맛없는 걸 맛있다고 하지 않겠습니다. 맹세할게요. 너무 맛있는데? 진짜 너무 맛있어. 한국에서 이런 맛을 내는 라면은 진짜 하나도 없어요. 치즈 라면도. 다음 거. 이건 좀 많이 넣었단 말이에요, 시즈닝.